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구월 십구일 역병맵이 패치가 되었다고 합니다. 나오는 포탈은 비슷한데 보상 상자가 곱하기가 엄청나게 많이 됩니다. 한번 같이 가볼까요? 여기 보시면 곱하기 보이시나요? 이 곱하기도 있지만 사 곱하기, 사 곱하기, 오 곱하기 <gasps> 뭐 이렇게 많습니다. 남편이 위를 보고 있으니까 어, 여기 있네, 남편. 어, 저기 뭐지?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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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 소환물이었구나. 너무 잘 싸워서 남편인 줄 알았어요. 바로 앞에 생겼어요. 바로 앞에, 세상에. 그렇다고 바로 앞, 바로 오는 건 아니고 이렇게 돌아서 옵니다. 어휴. 그래도 막았습니다. 어휴, 오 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겠어요. 아이템 수량 백칠십구 퍼센트 증가를 넣어서 엄청 많이 나올 거라고 합니다. 자, 까볼까요? 위에서부터. <laughs> 반지, 반지. 어, 뭐 많이 나오는 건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, 그래요? 곡물만 두 개 나왔어요. 카오스 헤비. 오, 이거 처음 본다. 아킬의 예언? 그래요. 뭐 이런 게 나옵니다. 오! 전 못 먹어요. 충전된 균열석이 나왔습니다. 대박이네. 어, 나 이제 인벤이 없다. 세상에. 저는 아직 먹을 수 있습니다. 아하. 우와. 아. 오! 마라케스 파편. 내가 다 가져야지. 오! 액짤! 액짤아 나와라! 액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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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
자, 짠! 어, 좋은 게 없습니다. 나오는 거야 별 다를 게 없지만 상자가 많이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. 까는 맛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